자, 문제 보겠습니다. 아, 보기에 적용하는 문제인데요. 윗글의 내용을 바탕으로 보기의 질문에 답을 구했을 때 적절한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시죠. 땡땡대학교 고고학과 유물발굴팀은 최근 땡땡지역 유적지 발굴 현장에서 몇 점의 유물을 발견했다. 이 유물의 연대를 측정하기 위해 유물에 포함되어 있는 탄소 동위원소 십사 씨의 양을 측정하였더니 처음 양의 십이 점 오 퍼센트였다. 자, 십이 점 오 퍼센트였다면은 이 유물은 몇 년 된 것인가 라고 돼 있죠. 자, 그래서 계산하기 불편할 테니까 오천칠백삼십 년을 편의상 육천 년으로 하여 계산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문제는 수학 문제가 아닙니다. 산수 문제예요. 자, 그러면 십이 점 오 퍼센트라고 하는 것은 몇 분의 몇이 되겠어요? 팔분의 일이 되는 거죠. 이거 모르면 안 돼요. 아, 이거 뭐야. <laughs> 무슨 수학이야. 이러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. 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것은 자, 백분의 십이 점 오니까 자, 이것은 팔분의 일이다. 맞죠? 자, 팔분의 일이라는 것은 자, 반이 되는 게 이분의 일, 다시 반이 되는 게 이분의 일, 다시 반이 되는 게 이분의 일. 즉, 다시 얘기해서 이분의 일에 몇 세 번을 반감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자, 맞죠? 자, 수학이 아니에요. <laughs> 절대로 헷갈리시면 안 돼요. 가장 그냥 기초적인 산수 문제예요. 초등학교 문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래서 팔분의 일이 되게, 되기 위해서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이 돼야 되겠죠. 즉, 이 유물은 한 번 반이 됐고, 두 번 반이 됐고, 세 번 반이 됐다. 그러니까 세 번 반이 됐으니까 곱하기 육천을 하게 되면은 몇? 일만 팔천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정답은 삼 번 일만 팔천 년이다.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아직도 이 문제를 이해하지 못하는 학생이 있다라면은 땅을 치고, 예, 벽에다 머리를 박으셔야 됩니다. 네, 이거는 어려운 수학 문제가 아니라 쉬운 산수 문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십이 점 오 퍼센트가 팔분의 일이고, 그렇다면은 팔분의 일이 되기 위해서는 세 번 반감이 돼야 되는 걸 알 수가 있죠. 그래서 육천 곱하기 삼을 하시면 됩니다. 무슨 제곱하고 이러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